한국 최고의 대학교 누가 탑에 올랐을까요? 지금 바로 한국 대학교 순위 TOP10 시작합니다. 랭킹에 진심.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0위 부산대학교. 부산을 대표하는 국립대 바로 부산대가 10위입니다. 영남권 최고 명문으로 불리며 지거국을 대표하는 대학이죠. 9위 경희대학교. 9위는 경희대입니다. 특히 국제 캠퍼스를 운영하며 글로벌 교육의 강점을 가진 대학으로 유명하죠. 8위 중앙대학교. 예체능과 예술 분야에 강한 대학 중앙대가 8위입니다. 영화, 연극, 사진 등 문화예술계 인재들이 많이 배출됐습니다. 7위 울산과학기술원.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가 7위입니다. 연구 중심 대학으로 세계적 연구 성과를 자랑하죠. 6위 한양대학교. 공대의 강자 한양대가 6위에 올랐습니다. 국내 엔지니어와 과학기술 분야 인재들이 한양대 출신으로 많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5위 고려대학교. 5위는 고대. 로스쿨과 의대 인기가 높고 전통과 명성을 갖춘 대학이죠. 연세대와 함께 연고전 라이벌로도 유명합니다. 4위 연세대학교. 4위는 연세대입니다. 의학계열이 특히 강세이며 글로벌 네트워크도 넓습니다. 고대와의 라이벌 구도는 한국 대학 문화의 상징이죠. 3위 성균관대학교. 삼성과 협력하는 산학협력 강자로 떠오른 성균관대가 3위입니다. 최근 취업률과 기업 친화적 연구 성과로 급부상했죠. 2위 카이스트. 과학기술의 요람 카이스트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공계 특화 대학으로 연구혁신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1위 서울대학교. 그리고 대망의 1위는 서울대. 종합평가 1위에 빛나는 국내 최상위 대학으로 학문, 연구, 취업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대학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순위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